감동적인 팬의 선물, 김용빈을 울리다. 팬과 스타 사이의 특별한 유대감은 종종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감동을 선사한다. 최근 한 팬이 선물한 특별한 이벤트가 가수 김용빈을 눈물짓게 만들었다. 단순한 물질적 가치가 아닌 진정한 의미와 감정을 담은 선물이었기에 더욱 깊은 울림을 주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팬 서비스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한 사람의 따뜻한 마음이 어떻게 스타에게 전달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실화로 남았다. 김용빈은 최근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특별한 팬미팅을 개최했다. 다양한 선물과 편지가 전달되는 가운데 한 팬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 모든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 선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김용빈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볼 수 있는 감동적인 이야기와 함께 준비된 것이었다. 팬은 김용빈의 데뷔부터 현재까지의 순간을 담은 특별한 사진집과 함께 그가 힘든 시기를 겪을 때 보낸 응원의 메시지를 손수 정리하여 하나의 앨범으로 만들었다. 이 선물은 단순한 과거 회상이 아닌 팬과 김용빈이 함께 걸어온 여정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다. 뿐만 아니라 김용빈이 과거의 인터뷰에서 언급했던 가장 소중한 것은 팬들의 진심 어린 응원이라는 말을 그대로 실현한 선물이었다. 팬이 손수 만든 이 앨범에는 김용빈이 팬들에게 전했던 감사의 순간과 팬들이 받은 감동의 순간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그 의미를 더했다. 팬미팅에서 선물을 전달받은 김용빈은 처음에는 미소를 지으며 선물을 열어보았다. 그러나 페이지를 넘길수록 그의 눈빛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마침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 차집, 팬미팅 장소, 은 순식간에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다. 팬들도 김용빈의 진심 어린 반응에 함께 울며 감동을 나누었다. 김용빈은 이렇게까지 정성스럽게 준비해주신 팬분께 정말 감사드린다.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 여러분이 저에게 주시는 사랑을 절대 잊지 않겠다. 라며 울먹이는 목소리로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는 이어 이 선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저의 인생과 팬 여러분의 사랑이 담긴 보물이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 라고 덧붙였다. 이 선물을 준비한 팬은 오랜 시간 김용빈을 응원해온 한 여성 팬이었다. 그녀는 김용빈이 어려운 시기를 보낼 때마다 편지를 쓰고 직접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그녀의 이야기 속에는 김용빈의 음악이 자신의 삶에 큰 위로와 희망이 되었다는 고백이 담겨 있었다. 김용빈님의 노래를 들으며 삶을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었다. 그래서 제가 받은 감동을 조금이나마 돌려드리고 싶었다. 라고 팬은 밝혔다. 이 팬은 또한 김용빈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전 세계 팬들의 메시지를 모아 작은 책자로 제작했다. 각국의 팬들이 김용빈에게 보낸 감사와 응원의 메시지가 담긴 이 책자는 더욱 뜻깊은 선물이 되었다.
김용빈은 이를 보며 전 세계 팬분들의 사랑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다 라며 감격스러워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선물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일반적으로 스타에게 보내는 선물은 고가의 물건이거나 특별한 기념품이지만 이번 선물은 팬의 진심이 담긴 정성과 시간이 만든 작품이었다. 김용빈에게 있어 이 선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그가 걸어온 길과 팬들의 사랑이 담긴 기록이자 추억이었다. 이처럼 진정성 있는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 가치보다 훨씬 큰 의미를 지닌다. 스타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은 다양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담긴 진심이다. 김용빈을 울린 이번 선물은 단순한 한순간의 감동을 넘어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도 큰 힘이 될 것이다. 이번 사건은 팬과 스타 사이의 관계가 단순한 일방적인 애정이 아니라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소중한 유대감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김용빈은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다짐했고 팬들은 앞으로도 그를 응원하며 함께 걸어갈 것을 약속했다. 이처럼 한 사람의 따뜻한 마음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순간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며 앞으로도 많은 스타와 팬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단순한 선물 이상의 의미를 가진 진심 어린 마음이 얼마나 큰 감동을 줄 수 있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